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올영 세일 때 만나요 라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왔어요. 제가 지금 어, 여기에 뭐가 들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뜯었거든요. 제가 이번에 도구류를 많이 샀는데 브러쉬를 하나 새로 사봤어요. 저는 사실 브러쉬가 집에 이미 너무 많은데 팔자주름을 채워주는 브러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가 좀 작아서 거기를 잘 메꿔주나 봐요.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의외로 좀 통통해서 되게 탄성감 있게 잘 발릴 것 같아요. 써보고 괜찮으면은 다음에 파우치 영상 때 한 번 더 언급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또 요즘 너무 얼굴이 건조해가지고 요즘 메이크업이 다 밀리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또 관심이 이 윤광과 그런 좀 촉촉함인데 이 퍼프가 윤광 퍼프. <laughs> 뭔가 찹찹찹 잘 붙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기획 세트로 비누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데 또 청결이 중요하잖아요. 비누가 스펀지 모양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또 제가 이런 또 아기자기한 걸 또 <laughs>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사봤고, 제가 이번에 속눈썹 두 개를 샀는데요. 이거는 원래 제가 잘 쓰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세일을 하길래 이게 또 다 떨어지면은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추가로 더 구매를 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no glue 속눈썹이라 그래가지고 눈에 편하게 착착착 붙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사실 부-, 속눈썹 붙일 때 글루 때문에 또 생각보다 속 많이 썩잖아요.
음, 맞아.
또 좋은 점이 미리수가 되게 다양해요. 제가 얘 너무 편하고 좋은데 살짝 아쉬운 게 미리수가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눈두덩이에 살이 많아가지고 구 밀리미터면 그냥 저한테는 너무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러워요.
그것을 여기서 좀 풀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톡톡 속눈썹을 샀고, 그다음에 이 트위저가 바로 여기에서 세트로 나온 트위저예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커브형이 돼 있어가지고 붙이기가 편하다고 후기에서 그러길래 한번 사봤어요. 색조도 샀어요. 저번 올리브영 때는 막 상세 페이지 보고 이거 겨닥일까? 막 이런 마음으로 샀는데 이번에는 그냥 안전하게 <laughs> 제가 이제 진짜 써야 할 립들을 샀고, 워터풀 버터 틴트 요 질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딥한 보라예요.
어우.
약간 버건디 보라? 이런 느낌인데 아 이게 또 겨울이니까 이 감성이 예쁘더라고요. 이게 보기에는 조금 엄하긴 한데 생각보다 예뻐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딥한 거 하나 샀으니까 또 이제 내추럴하게 쓸 게 하나 더 필요하겠죠. 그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릴리바이레드 제품이었고, 제가 좀 약간 이런 제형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광이 심하면 저도 막 그렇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가벼운 매트 질감을 좋아해요. 그냥 딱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겨울 다크립.
제형감이 얇아가지고.
네, 약간 저만의 연말 결산? 이런 느낌? 사놓고 보니까 제가 스킨케어를 안 산 거예요. 또 샀어요, 에스네이처. 올 팔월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얘만 쓰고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화잘 먹어.
음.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제형 자체가 막 엄청 무겁고 유분감 있고 그러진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계절감에 맞춰서 여름에 한 겹이었다면은 겨울에는 두 겹, 세 겹 이렇게 바르고, 지금 이거 쓰다가 다른 거 갖다가 결국 또 돌아오는. 근데 이게 물 같은 제형감에 비해서 건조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추천합니다. 며칠 전에 거울을 보고 살짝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무엇보다 제가 에스네이처에 대한 신뢰도가 있으니까 지금 한번 새로 사봤고, 수분크림이 되면 확실히 좀 꾸덕한 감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잘 때만 바를 예정이기 때문에 화장이 밀릴 걱정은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조금 꾸덕해도 사봤어요. 원래는 안 발랐는데 이제는 발라야 돼요. <laughs> 그 다음은 이제 하이라이터도 하나 샀어요. 요즘 또 이 광에도 제가 아주 힘을 많이 쓰고 있어서 하이라이터를 굉장히 유의 깊게 보고 있는데, 저는 근데 쿨 톤이지만 그 핑크 하이라이터가 생각보다 막 너무 찰떡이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스킨 톤에 비슷한 컬러의 하이라이터를 더 선호하고, 사실 막 핑크 살까 이거 피치색 살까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어! <laughs> 역시 귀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 반응이 제일 먼저 오는군요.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누누씨. 아, 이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 누누씨 감성이 저도. <laughs> 드릴게요. <laughs> 이런 색감인데 이게 생각보다 저한테 안 노랗게 올라와요.
음.
오히려 그냥 자연스러운 광처럼 올라와서 제 생각에는 좀 약간 핑크 하이라이터 좀 쓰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잘 쓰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냥 바로 입체로 얹으면 돼가지고 또 여기 볼록 올라온 데가 콧등에도 하기 너무 좋아서 추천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올리브영 템은 아니고 그냥 제가 최근에 구매한 건데, 제가 저번에 베어그레이프 탈 립을 찾다가 실패를 했잖아요. 근데 아 드디어 성공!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이제 쿨 톤의 향기가 막 나잖아요.
음?
겨울 다크가 립 베이스류 찾는다, 좀 자연스러운 립을 쓸 걸 찾는다 라고 하면은 이거 잘 쓰실 것 같아요. 이거 네, 청순템, 겨울 다크 청순템 아직도 한 박스가 남았어요.
청순템?
그리고 제가 균등하게 절반 절반씩 시켰거든요. 그래서 방금 정도의 양이 한 번 더 있지 않을까. <laughs> 제가 사고 보니까 진짜 많이 샀네요. 근데 다 필요한 거 어떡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십이월 올영세일 하울입니다. 와! 일 차로 온 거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돌애입니다.
음?
이거는 항상 거의 원 플러스 원을 해가지고 세일 안 할 때 사면 좀 손해인 느낌이어서 세일할 때마다 좀 쟁여놓는 제품이고, 엄청난 장점이 있다기보다는 단점이 없어서 좋아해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처음에 샀을 때랑 마지막에 거의 굳었을 때랑 다른 제품들보다 크게 많이 다르지 않아요. 그게 좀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것은 파넬 쿠션인데요. 여름이랑 가을에 이거 말고 약간 세미매트 버전의 파넬 쿠션을 썼었는데 그걸 되게 잘 썼어요.
음? 음.
근데 또 많이 건조해지다 보니까 그게 요새는 좀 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촉촉한 버전의 쿠션을 한번 사봤습니다.
음?
케이스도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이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음. 예쁘다.
엄청 촉촉하게 얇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음. 커버력도 있어요?
커버력이 사실 엄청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겨울에는 커버력보다는 사실 안 갈라지는 게 더 우선이어서 좀 가볍고 촉촉한 제형으로 쿠션을 사는 편이에요.
음. 근데 저번 달에 외매도 사셨잖아요.
네, 이건 매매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봤습니다. 또. 마지막! 마지막 이거는 제가 별, 저는 베이스 립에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저희 지원 실장님께서 저와 같은 봄라이트시거든요. 근데 요새 베이스 립에 꽂혀가지고 자꾸 저를 영업하시더라고요.
아, 예뻐요, 이게 쓰면.
근데 다른 거는 사실 별로 그렇게 음, 혹하지 않았는데 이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이게
엄청 음, 뽀송뽀송한데 되게 얇게 발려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매트 립이 엄청 잘 어울리는 타입이 아닌데 이게 제형이 되게 얇다 보니까 베이스 립으로 쓰기 괜찮더라고요. 이거 예뻐요. 봄라이트 분들 사십시오. 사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실장입니다. 와! <laughs> 돌아온 올영세일. 자, 오늘 또 뭘 샀냐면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짜잔! 다 타입이랑 어, 튜브 타입이랑 이제 one for one이고 그 다음에 선크림까지 추가 증정되는 기획 세트가 이만 오천 원대이기 때문에 어, 아주 혜자롭지 않아요? 나이가 들어보니 <laughs> 아니 매년 매년 갈수록 <laughs> 매년 매년 점점 더 건조해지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 너무 건조해서 에스네이처 <laughs> 스쿠알란 앰플을 샀잖아요. 그 위에 제가 바르고 있는 수분크림이 너무 택도 없이 가볍기 때문에 지금 매우 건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laughs> 크림 광고 아닌데 세럼을 잘 가둬두기 위해서 조금 묵직한 크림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요거 저희 다른 실장님께 추천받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짜잔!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쓰던 거에서 바로 갈아타고 보내주신 거 다 쓰고 또 구매했습니다. Fresh floral musk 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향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쓰는 게 사실 무슨 향인지 모르겠고요. 둘 다 무난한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딱히 호불호 안 갈리는 그냥 좋은 샴푸 향 있죠? 그런 정도? 머리에 유분이 좀 많은 분들은 보통 뭐 일주일에 두 번 뭐 이렇게만 쓰라고 하는데 저는 매일 씁니다. 근데 대신 두피에 닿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색조는요?
색조는요, 없었는데 있었어요. 에? <laughs> 제가 일단 여러분, 제가 그 나, 좋다고 난리 부르스를 쳤던 이거 저희 무려 다섯 명이 단체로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단체로 샀잖아요, 저희.
오백구 호도 마음에 들었지만 오백팔 호가 조금 더 지금 계절에 맞을 것 같아서 오백팔 호로 구매를 했고요. 진짜 자연스럽게 보여서 이런 컬러거든요. 진짜 예쁜 피치 베이지? 피치 핑크 베이지? 정말 딱 그런 느낌? 근데 확실히 이렇게 그냥 손등에 하면 봄인가 싶은데 봄한테는 조금 회색처럼 느껴지고요. 가을 뮤트들한테 제일 화사하고 예쁩니다. 정말 정말 자연스러운 가을 뮤트 블러셔 찾으셨으면 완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요. 블러셔 그냥 너무 잘 만들었어. 딘토 사랑합니다. 증정에 뭐 키링을 주고 뭐 스티커를 주고 다 필요 없고요. 제형도 필요 없어요. 색깔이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laughs> 근데 나왔다고요. 지금 비싸고 나발이고 그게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일단 가을 뮤트들은 색이 없기 때문에 나오면 그냥 사야 합니다.
어, 팁 특이하다.
팁특이하죠? 처음에 좀 촉촉한가 싶게 발리다가요. 갑자기 끈적끈적해져요. 그러다가 시간이 한참 더 지나가면 픽스가 딱 되는데 픽스가 되고 나면 묻어남도 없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근데 그러기까지가 꽤나 오래 <laughs> 컬러 말고는 픽스되고 나서의 장점이 있겠죠.
야, 컬러 말고 어떤 장점이 있는 거예요?
단점은 픽스되기까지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무나 비싸고 네, 약간 죽은 장미 정도의.
말린 장미 아니고 죽은 장미.
근데 입술에 바르면 생각보다 이렇게까지 진하고 어둡지 않아요. 이게 정말 새끼돈 로즈랍니다. 입술에 바르면. 지금 무려 한 달에 두 개씩이나 샀다고요, 여러분. 엄청나지 않아요?
십이월 빅세일을 맞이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건 코스알엑스 수분 패드인데요. 이게 원래 빨간색이 오리지널이라 더 유명한데 저는 수분감 있는 게 좀 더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이미 한 세 번째 재구매한 제품인데 더블 기획이라서 이럴 때 구매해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닥토하려고 산 스트라이덱스 센서티브 패드인데요. 이거랑 비슷한데 얘가 좀 더 수분감 있는 느낌이라면 얘가 좀 더 각질 케어에 도움이 되는, 요거 세 개는 립이고 요거 하나는 아이라이너예요. 다른 거 먼저 한번 까볼게요.
브라운이나 블랙이 아니에요, 이게?
아, 이거는 그 정말 아이라이너를 빼기 위한 그 아이라인이 아니고요. 유행하는 뒤트임? 밑트임 교 용도로 구매를 했는데 맞아요.
뒤쪽은 브러쉬예요?
이게 그래서 킥인 아이템이거든요.
아,
요 정도의 컬러감. 그래서 약간 눈이 이렇게 있을 때 언더에 살짝 여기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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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트여주기 좋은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쓱쓱쓱 펴주면 됩니다.
안 따가워요?
이게 담담해 보이지만 꽤나 부드러운 느낌이라 아주 사용하기에 적합하답니다. 아, 제가 립이 조금 발색이 특이한 편이에요. 조금 밝고 차갑게 올라가는 편이라 스펙트럼보다 좀 더 어둡고 따뜻한 제품을 써야 되거든요. 이거 테스터가 새 거인 거예요.
음?
그래서 냅다 입에 발라봤는데 세상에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그냥 로즈 같다.
이렇습니다.
되게. 플럼핑 있어요, 근데 얘가?
아, 엄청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입술에 올리면 좀 시원한 느낌은 있어요.
이 라인 있지 않아요, 하나?
맞아요. 사실 이미 이 라인에 팔 호 카야버터인 척이 있는데 그게 정말 입술 색이랑 똑같아가지고 이번에는 구 호를 사봤어요.
음,
이런 느낌? 제 입술에 올렸을 때는 얘가 좀 더 핑크스럽게 올라오고요. 제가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의 핑크인 느낌? 자, 이것도 옆에 보여드리자면 세 개가 다 이제 컬러감 비슷한데 뭐 제형이나 용기나 이런 게 달라가지고 이게 제일 좀 어둡고 pinky한 느낌이고요. 이거랑 이거는 컬러감 비슷하지만 얘가 조금 더 밝은 코랄 느낌에 가깝고 이게 좀 더 그냥 엠엘비비 같은 느낌으로 저한테는 올라오더라고요.
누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만약에 그냥 봄라 제품을 발랐는데 뭘 발라도 좀 밝게 올라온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스토그래피의 교육실장 얄뭉실장입니다. 제가 뷰티 소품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한 이십 년 넘은 코덕이어서 이거는 회사에 에스쁘아 시딩이 온 적이 있는데 그때 큰 사이즈를 한번 써봤거든요.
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핸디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또 사봤는데 큰 버전이 좀 더 이제 각이나 이런 게 더 예쁘게 나와 있긴 한데 그렇다고 소재가 다른 거나 이런 건 아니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얘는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음.
근데 사실 이거 약간 낭패인 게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아,
약간 약간 망하지 않았나? 이렇게까지 작다고? 근데 그래도 약간 이거를 이렇게 들, 같이 들고 다니고 여기에 얘를 하나 정도 넣어서 닫고 다닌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여기는 꼭 이렇게 케이스를 줘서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사실은 원래 필리밀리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이 있진 않았고 그냥 적당한 관심이 있었는데 이 안에도 들어가 있는 이 듀오를 지난 세일 때 제가 샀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또 이제 코덕들은 이런 거 뭔가 들어있는 거 보면 참지를 못하죠.
저도 저 파우치 때문에 이걸 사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음.
아.
코덕들이란 참을성이 없어.
음.
보면 어 근데 이 파우치가 솔직히 저는 좀 작을 줄 알고 크게는 기대 안 하고 그냥 뭐 주면은 좋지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뭐 생각보다 훨씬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건데 파우더 되게 에어리하게 얹을 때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쓰면은 하이라이터 얹을 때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수채화 블러셔 이런 거 얹을 때도 괜찮게 생긴 그런 쉐이드라서 샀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rrecting 브러쉬 샀는데 코 옆에 무슨 붉은데?
음.
라든지 아니면 나는 뭐 볼에 홍조가 되게 크다 라든지 넓은 부분도 한번 가려보자 하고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지난 세일 때 이거를 샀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컨실러를 파운데이션 대용처럼 쓴다고 하니까 이렇게 큰 게 좋겠구나 싶어서 샀었는데 차 안에서 화장을 하기 때문에 커서 귀찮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작은 버전을 사보자 하고 얘를 샀는데 색이 얘가 조금 더 어두워 보이기는 하거든요.
음.
근데 거의 비슷해서 이것도 잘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 이거를 샀을 때 주는 요거에 또 기획 세트에 많이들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기획 세트.
저는 엄청 막 분필 발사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되게 은은하고 매끈한 펄 이런 느낌이어서 어, 생각보다 예뻐서 쓸 것 같아요.
음. 들어갈 것인지.
성공!
오!
안녕하세요. 먼지나방 스토그래피 은희 실장입니다. 기초 위주로 조금 더 시켜서 회사로 받았습니다. 제가 원래 좀 쟁임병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샀던 걸 또 사고 샀던 걸 또 사고 샀던 걸 또 사는 건데 재윤님이 공동개발 하셔가지고 제가 재롱이어가지고 이거를 네 개를 구매를 해서 정말 잘 쓰고 이게 없는 몇 개월 동안 굉장히 눈물을 흘리면서 다른 거를 막 꾸역꾸역 쓰다가 드디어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음.
요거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깔끔하게 개운하게 다 지워지면서 그 특유의 클렌징밤의 미끄러움이나 냄새가 없어요. 정말 유명한 다른 클렌징밤 제품들이 다 냄새가 별로여서 못 썼다 하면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겠어요.
음.
이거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 실장님 영상에서도 제가 봤었어요.
어.
거의 리얼베리어 직원인 줄 알았어요.
얘는 <laughs> 또 제가
일 년 넘게 영업을.
제가 이제 좀 맨날 달라지는 게 여름철에는 웰라주 직원이에요. 일 년 동안 웰라주랑 리얼베리어만 있으면 반반을 할 수 있다. 어, 물크림 같은 느낌인가 싶긴 한데 되게 꾸덕한데 부드러워요. 피부가 건조해서 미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근데 내가 아직 어려. 그럼 이거 한번 써보세요.
너무해!
아, 그리고 이거는 사실 케이스가 없어요. 사실 제가 어제 온라인 말고 이제 오프라인 가서 샀는데 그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뜯어서 버려버렸습니다. 진짜 좋아요. 전 이거 딱 네 번째. 근데 사실 파우더 팩트 이런 거를 많이 쓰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얼굴에 기름이 절대 돌면 안 되는 사람이어서 기름을 다 죽여야 돼가지고 파우더를 정말 많이 써보고 한 열 개는 넘게 써본 것 같아요. 열 개 뭐야, 열다섯 개는 써본 것 같은데 얘가 제일 얇아요. 그래서 겨울철에 쓰기가 좋아요. 진짜 얇아가지고 그냥 사실 뭘 발랐나? 이런 느낌을 얼굴에 얹혀졌다는 느낌이 없는데 기름 싹 잡혀요. 이거는 어제까지 제가 쓰고 있었던 거. 이렇게. 다 너무 더럽나?
어, 저 지금 저래요.
보내야겠네.
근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든 쓰려고 이렇게 끌고 가지고 막 코 옆에다가 바르고 음. 그래요, 맨날. 다음 거는 뮤드 브로우 카라. 채도가 좀 낮은 제품들로 늘 쓰고 있는데 뮤드 마스카라가 워낙 좋으니까 브로우 카라도 사봤거든요. 솔이 너무 작아가지고 좀 신기하거든요. 색상이 오 진짜 회색이다. 이거 진짜 예쁘다. 완전 회색이에요.
자, 저의 두 번째 박스입니다. 와!
그
하밍. 맞아요. 그 유명한 드디어 입점을 한 하밍인데요. 신제품이다 보니 이 호 썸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다른 블러셔와는 다르게 파우더 타입으로 있는 음. 제품이라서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가 너무너무 많지만 신제형이니까 또 사봐야겠죠? 오! 와!
아, 중간에 거름망 같은 향은 네,
네, 네. 네, 이 블러쉬. 오! 되게 뽀얗다! 되게 뽀얗고 진짜 파우더처럼 엄청 고와요. 저는 파우더보다 이게 오히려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여기 파, 그냥 투명 파우더 돼도 잘 되겠다.
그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잘 나가는 제품을 넣어주신 거라고 하는데 이것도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로즈 핑크?
맞아요. 좀 가을 겨울에 건조한 입술에 잘 쓸 것 같아요.
핑크 로즈? 하밍 완전 봄라 필수 브랜드.
아무래도 이걸 네, 루시님이 봄라시니까 이런 걸 더 잘 하시네요.
주인장분도 봄라시니까. 그쵸 브랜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보여드릴 게 짜잔! 어, 근데 생각보다 밝은데요? 저는 눈썹이 막 엄청 많은 편은 아니어서 그냥 살짝 양 조절해서 바르면 충분히 잘 쓸 것 같고 오히려 저는 밝은 컬러를 얇게 바르는 걸 좀 좋아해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두 번째 박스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거든요. 한 번 더 뜯어볼게요.
왜 그렇게 많이 사신 거예요?
<laughs> 저도 몰라요. <laughs> 저 조만간 골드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여기에 뭐가 들었는지 저도 모르거든요. 쿠션을 안 바꾼 지 꽤 됐거든요. 근데 갑자기 불현듯 갑자기 아떼가 한번 사보고 싶은 거예요. 미니 쿠션이 같이 증정이 된대요. 요즘은 미니 쿠션이 같이 나오는 게 굉장히 유행인 것 같아요. 이름은 바닐라인데 제가 말 발라봤을 때 제 피부에도 그렇게까지 막 노랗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딱 주황 정도 느낌? 얇게 광게 될 것 같아서 잘 쓸 것 같아요. 그 데이지크에서 쉐딩을 샀어요. 궁금했던 애들을 후기를 또 싹 찾아봤는데 이 데이지크가 샵에서 되게 많이 쓴대요.
음...
쿨하다 막 이런 느낌 엄청 세다 이런 건 아닌데 어차피 주 목적이 턱 쉐딩 쪽이어가지고 이 정도면 턱 쉐딩이 괜찮더라고요. 뭐가 나오냐면은 클렌징 폼이 나올 건데요.
저는 그린을 샀는데 지금 보시면 핑크 같이 준다고 하잖아요.
응.
제가 원래 쓰던 건 반대 계획이었어요. 핑크를 샀는데 그린을 줬어요.
음.
근데 제가 그린에 영업을 당한 거죠. 핑크도 좋거든요. 근데 그린 그린한 향이 훨씬 더 좋아서 얘를 샀고,
음. 근데 둘이 효과가 좀 다르세요? 느낄 때?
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트러블 안 나면 장땡 이거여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음. 녹차 아이스크림 같은데요?
그쵸? 녹차 아이스크림 생겼죠? 살짝 알갱이가 있어요. 근데 그 알갱이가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막 엄청 극적인 피지 제거와 막 블랙헤드 막 이런 거 관리는 아닌데 그래도 그 괜히 그 알갱이가 기분을 좋게 해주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음. 음.
자, 그리고 이제는 헤어 제품 마지막으로 드디어 마지막이 됐습니다. 두 개를 이제 샀는데 약간 이런 형태의 빗이 뿌리랑 그런 볼륨을 되게 잘 살려준대요.
음. 볼륨.
근데 요즘 제가 정전기 때문에 머리가 축축 가라앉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안 되겠다. 슈퍼 볼륨을 또 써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있고 이걸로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서 딱 살짝 식힐 때 고정이 되게 잘 되나 봐요.
음.
후기도 너무 좋았고 문구가 막 뭐 일 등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힌 게 있길래 아, 또 그런 거 믿어야죠.
음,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달바 헤어 미스트를 샀어요.
음. 헤어미스트도 나오는구나.
네, 심지어 향도 좋아요.
아.
저는 이번에 이미 한 통 비우고 이번에 다시 산 거예요.
머리를 다 말리고 뿌려도 돼요? 아니면 말리기 전에 뿌리는 거예요?
저는 말리고 나서도 뿌리고 말릴 때도 뿌리고 수시로 안 떡져요.
근데 안 떡져요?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아.
이거 뿌리면은 향수 진짜 안 뿌려도 될 정도로 향이 되게 좋아요.
지속력도 좋아요, 그러면?
그 향에 대한 지속력도 되게 좋아요.
아, 무슨 향이에요?
음.
장미?
아, 이게 장미 향이긴 한데 약간의 장미 플러스 프리지아? 그래서 과하지 않은 꽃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향 진짜 좋다.
좋죠? 플로럴 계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네, 막 엄청 단 거 아니니까 추천이요.
뭐 엄청 달지도 않고.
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이번 십이월 세일까지 해서 모두 마무리 지었고요. 설마 뭐 십이월 말에 뭐 또 세일한다 그러지 않겠죠?
아니, 왜 자꾸 이런 <laughs> 박스가 아니라 비닐에 오는 거예요?
올드림으로 오느라 저는 오늘도 박스가 없이 이렇게 약간은 초라한 비닐에 또 마지막으로 제가 분명히 엄마한테 이제 또 화장품 살 거 없냐, 지금 딱 세일 시즌인데 살 거 없냐라고 물어봤는데 처음엔 없다고 하시더니 또 마침 마지막 날 바로 전날에 이제 갑자기 필요한 게 생겨가지고 그때 딱 맞춰서 주문을 또 했고요.
음?
일단은 엄마를 위해 준비한 건 식물나라의 쌀 패드예요. 쌀뜨물에 세수하면 피부 맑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 아닌가 해서 일단 이걸 사봤고요.
음.
한 통은 엄마 주고 저도 한 통은 한번 써볼까 하고 있습니다.
회사 두 개 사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는데 느낌이 다르잖아요? 두 번째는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지금 한 네 번째 재구매를 하고 있는 라네즈 크림스킨이고요.
음? 음.
한 번 리뉴얼이 돼서 이렇게 미스트 펌프도 같이 파는 기획 세트가 나왔어요.
음.
저는 얘를 미스트로 뿌리는 걸 가장 선호하고요. 흡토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원래는 기본 캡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거 대신에 이렇게 미스트 공병으로 쓰는 걸 좋아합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얼굴에 고루고루 한 열 번 정도 뿌려주면 저는 집에 올 때까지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제가 이제 그 자취걸이 됐거든요. <laughs> 근데 아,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넓은 집에 살다가 이제 원룸으로 나오다 보니까 과자뿐만 아니라 음식을 조금이라도 먹게 되면 냄새가 조금 그 침구에 바로 스미는 이슈가 있어서 <laughs> 이 룸 스프레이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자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걸 보니까 약간 플럼 라벤더?
피존 향?
맞아요. 이게 그래서 맞아요.
진짜 그냥 빨래 널어둔 향?
스누글이 딱 그 섬유유연제, 세제 요걸로 유명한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약간 딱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서 잘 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좀 더 가벼워요.
아, 얘가 더 싱그럽다.
아, 제 취향은 이거라 이걸 나중에 다 쓰고 나면 이거의 본품으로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도 이 향이 좀 더 좋아요.
마지막은 헤어 메이크업 담당해주시는 푸실장님의 구매로 제가 영업을 당해서 <laughs> 구매를 한 요 뮤드 브로우카라고요.
벌써 세 번째죠?
<laughs> 솔이 정말 짧고 얇네요. 그리고 살짝 이 각도가 있어가지고 브로우에 하기 훨씬 편한 느낌이고요. 테스트 해보고 산 건데 저는 그냥 적당히 밝아지는 느낌으로 표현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가 또 어둡기만 한 것도 아니라서 이 정도 충분히 잘 쓸 것 같아서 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번 뭐 얼마 쓰셨어요? 하반기에?
컬러업 챌린지라고 있거든요.
음.
들어가서 저의 등급을 확인하고 이십만 원만 더 사면 이제 골드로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제가 꼭 거기까지는 도전을 해야 될지 저를 잘 옆에서 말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거의 한 팔십만 원 쓰셨습니다, 지금.
비밀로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비밀로 해주세요.